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29일 금요일 벌어질 국내 프로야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제 올려드린 목요일 경기 제가 두산, 키움, NC, 한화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는데 두산하고 NC는 들어왔습니다. 한화는 9회 말 투아웃까지 3대2로 앞서고 있다가 마지막에 안타를 얻어맞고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좀 아쉬움이 남네요. 자, 키움은 국내 최고 투수라고 하는 안우진이가 나왔는데 역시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무더위가 치솟고 있어서 투수의 역량보다는 타자 쪽을 보시는 게 좀 유리하다 생각했는데 여실히 증명이 됐어요. 안우진이도 5실점을 하고 나니까 던지기가 싫었는지 그냥 3루타 또 한 방 얻어맞고 또 3점을 주더라고요. 그렇듯이 투수의 역량보다는 타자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좀 유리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판단 또 해보겠습니다. 자, 금요일 경기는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1경기는 LG 대 KT입니다. LG는 선발이 김윤식이고 KT는 고영표예요. 제가 봤을 때는 KBO에서 제일 저평가되어 있는 투수가 고영표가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물론 들쭉날쭉하는 그런 건 있지만 이닝 소화 능력이 아주 빼어난 투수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요거 어차피 LG 타선도 잘 치고 KT도 잘 치지만 최근 흐름은 KT가 좀 앞서 있다고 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LG가 4승 5패로 뭐 한 승수가 덜 하지만 홈에서는 3연패를 했어요. 그렇듯이 홈에서 아직 KT한테 1승이 없었습니다. 김윤식이는 KT를 상대로 1승 1패를 했고 고영표하고 맞대결해서 졌습니다. 고영표도 2승 1패로 LG한테 앞서 있지만 김윤식이하고 맞대결해서 이겼다는 것입니다. 고영표는 8승 5패고 김윤식이는 3승 3패인데 김윤식이도 좀 끈적끈적하는 맛은 있더라고요. 그래도 KT를 가는 게 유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봅니다. 해외 배당에서도 KT가 배당을 좀 적게 받고 있어요. 국내 배당은 아직 뜨질 않았지만 해외 배당은 KT가 좀 내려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는 삼성의 선발 투수는 황동재입니다. 롯데는 스파크맨. 제가 이 스파크맨은 퇴출시켜야 된다고 늘 말씀드리는데 이 경기는 언오바를 9.5 정도 주지 않을까, 그 정도 주지 않을까요? 한 8.5 줄까요? 8.5 주면은 오버 사는 게 낫고, 오버 사는 게 제일 무난할 것 같은데 둘 다 양팀이 빈공이라서 그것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삼성을 보시면 13연패 할 때 점수를 못 냈고, 맞아, 어제도 한화한테 3점뿐이 못 냈듯이 참 빈공이에요. 롯데 또한 그렇게 점수를 많이 내는 팀이 아니라 조금 이것도 언오바로 가는 것도 참 어려운데 투수의 영향을 봐서 갖고는 그냥 오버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스파크맨은 삼성을 상대로 2승을 했습니다. 2승을 했고 황동재하고도 맞대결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때 1승을 했어요. 스파크맨은 현재 전적이 2승 4패인데 2승을 다 롯데한테, 아니 삼성한테 거뒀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승패로 나눠 보면은 어찌됐든 롯데 쪽이 조금 나아 보이긴 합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언오바로 가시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언오바 기준점 잘 보시고 그렇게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3경기는 NC는 송명기가 나왔고 송명기 투수는 2승 6패예요. 지금 키움을 상대로는 3번 선발을 나갔고 3번 다 졌습니다. 상대 투수는 요키시입니다. 키움의 외국인 1선발이죠. 현재 8승 4패고 지금 자책점만 봐도 키움의 요키시는 1.6점, NC는 송명기는 자책점이 2.7점입니다. 또 방어율도 5.28 대 2.3이니까 요거는 키움을 가시는 게 맞습니다. 상대 전적도 1승 8패로 키움이 앞서 있어요. 그렇듯이 키움을 부러져도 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키움이 사실은 점수를 이상하게 잘 못 내고 있어요. 짜임새가 없습니다. 이정후만이 좀 펄펄 날르고 나머지 선수들은 좀 받쳐주질 못하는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키움이 SSG하고 한 게임 차뿐이 안 났었는데 지금은 6게임 차로 확 벌어졌어요. 키움이 역전하지 않을까 봤는데 그 떨어지는 이유도 타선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4경기 보겠습니다. 4경기는 기아의 양현종, SSG는 이태양입니다. 요거는 해외 배당이 비슷하게 나왔어요. 양현종이가 나왔는데도 배당을 그렇게 편차가 거의 없더라고요. 요게 기아가 한 1.86인가 받고 SSG가 한 두 배당 정도를 받았기 때문에 배당 차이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상대 맞대결에서도 1승 8패로 지금 SSG가 앞서 있습니다. 지금 3경기와 4경기는 상대 전적이 1승 8패, 1승 8패 똑같고 홈 전적도 1승 2패, 1승 2패도 똑같고 요 승 1패로 나눠봐도 135, 135 똑같고 102, 102도 똑같아요. 그렇듯이 요것도 물론 양현종이가 국내 토종 에이스로서 잘 던지긴 하지만 양현종이도 많이 맞는 편이라 요거 기아 가기 약간 무섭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배당 노리고 SSG 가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SSG가 워낙 끈끈하고 잘 나가기 때문에 쉽게 물러나질 않더라고요. 또한 양현종이가 선발로 나와서 이닝 소화 능력이 약 6이닝 정도로 보여집니다. 보면은 7, 8, 9에 어떻게 던질지 그 짜임새가 SSG는 이기는 법을 알기 때문에 SSG 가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자, 5경기 보겠습니다. 한화의 김민우, 두산은 최승용이 나왔어요. 김민우 선수는 선발 투수의 한 요건을 갖고 있고, 최승용이는 불펜도 나왔다 선발도 나왔다 하는 선수예요. 이 타선만 봐도 두산이 조금 더 나아 보이고 김민우 투수가 잘 던지긴 하지만 어제도 한화가 문은 그렇게 승리를 못 잡듯이 오늘도 두산의 무게가 좀 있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판단 또 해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오늘 승일패도 있는데 잘 찾으셔갖고 승일패도 1등 하시고 프로토도 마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는 견해는 키움하고 그래도 KT 가시는 게 조금 무난하지 않은가. 사실 두 폴도 가는 게 사실 쉽지 않지만 제가 항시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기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두 폴더, 세 폴더 이렇게 적은 폴더로 가시는 습관을 자꾸 가지셔야 돼요. 그러셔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미래가 조금 더 밝다고 전 보여집니다. 자, 오늘 금요일 국내 프로야구 방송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자, 무더위에 건강들 조심하시고 오늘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